어, 그래. 여보세요?
네.
어, 나는 도지사 김문수입니다.
와우.
여보세요?
예, 호우, 순정남.
여보세요?
당신은 순정남, 거버, 거버.
어, 도지사 김문수입니다.
요. <laughs>
여보세요?
거버, 거버, 함께 숙소에서 같이 함께. 거버, 거버.
어, 지금 전화 받은 사람 이름이 누구예요?
난 래퍼.
이름이 누구냐고?
순수 백퍼. 순수 래퍼.
여보세요?
내 목소리는 예뻐.
여보세요? 예, 내가 저 경기도지사 김문수입니다.
음,
내가 도지사인데 그 이름이 누구예요? 지금 전화 받은 사람.
음,
아니, 도지사가 이게 누구, 누구냐고 이름을 묻는데 또 답을 안 해?
음,
이거 누구냐고 이름을 말해봐, 일단.
춤탑,
이름이 누구요?
춤탑, 꺼머, 꺼머, 춤탑, 꺼머, 꺼머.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여러분 듣고 계신다면, say 춤탑, say 춤탑, 춤탑, 꺼머, 꺼머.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뭐라고 하는 건지 정말 정리가 되지 않는군요.
경기도지사 김문수입니다.
난 래퍼.
도지사입니다.
I'm rapper, top, I'm rap.
어, 그래, 알겠어요. 끊어. 어.
안녕.